건데요. 차크람? 이거랑 많이 고민을 했거든, 차크람이랑. 그러면은 마법검이나 뭐 다른 걸 빼야 돼. 그 도로시는 나의 사랑이란 말이야, 사랑. 그럼 미래에 대한 기록을 빼야 돼. 이쁘잖아. 이쁘니까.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해본단 마인드, 해본단 마인드. 괜찮지? Let's go. 한번 제가 주문 증폭 위치 굴려보겠습니다. 아이 뭐 도로시 안돼, 버릴 수 없어. 나 도로시 굴릴 생각으로 지금 온 거거든. 제발 도로시 굴리고 나서 만등 좀 찍어야 되기 때문에 도로시 한번 써볼게요. 자, 도로시 한번 써볼게요. 다이호메노 토조네 멀리오는 들고 감 수고.
大本命の登場ね。
만든 것 아직도 못했냐고요? 예. 게임을 안 해가지고요. 아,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월 일일이면은 그 랭킹 포인트가 초기화되네? 근데 내가 하고 있는 게임이 뭐야? 블루 아카이브. 존나 웃김. 에펙, 그리고 에펙, 어. 배틀그라운드. 뭐, 케이나. 난 존나 웃김.
ようやく私の出番みたいね。
안돼, 루나야! 안돼!
パパ、ママ、ルナを守ってね。
아니, 씨발, 첫판부터. 누페 아닙니다. 일섭에서 엑스토 일 위 했어요? 아, 나도 그거 봤어요. 개쩔던데? 멋지긴 하더라. 어, 역시 블레, 블루 아카이브. 내가 안 죽길 잘했어. 최종장 피브이비요? 잘 모르겠어요. 아, 마법화살 괜히 넣었나? 클락을 넣으니까 마법화살이 붕 뜨네. 좆됐다.
あなたの頑張り、届いちゃった。
루나 누페 아입니다.
新たな知識。
이제 다음 게임은 뭐냐고요?
음, 확인. 내가 이 클락을 쓰는 이유를 알려줄게. 히라키 시노모노이 아니거든요. 야, 진짜냐? 섀도우버스가 티씨지 일월 일 등이야? 어, 씨발, 존나 이쁘긴 해. 아우야. 뭐, 유형 아닌가요? 난 유형으로 알고 있거든?
骨抜きにしてあげる。
아, 조졌다. 아, 씨발.
書き上がった。
아, 씨발. 야, 조졌다. 안 돼! <laughs> 야, 저 코스트 카드. 야, 클락 넣는 게 아니었네.
魂の揺りかごが揺れる。
静寂が訪れる。
안 돼. 야, 클락 넣는 게 아니었어. 망했다.
さあ、死の 先 に進もうよ。
야, 사룡 나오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 아, 존나 아파, 씨발. 아!
新たな知識。
炎、雷、センスね。
お迎えが来たよ。
안 돼, 한 턴만 더! 한 턴만 더, 더!
行くわよ。
버텨!
水魔法もう古くね？流 れに乗れ。
안 돼!
最後にサービス。
버텨! 한 턴만 더 버티면 죽일 수 있어, 얘를! 안 돼!
あなたの頑張り、届いちゃった。
아이, 살릴 수 있잖아, 한 턴 정도, 그치? 내가 뭐 하는지는 궁금하잖아. 어? 응답대기? 역시 루나가 착하긴 해, 그치? 어, 음, 굉장히 친절한 친구네요. 저의 승리를 챙겨주기 위해서 또 응답대기. 어, 루나를 쓰는 이유가 있구나. 어, 귀엽긴 해, 그치? 음. 사코 마법일 수가 없어요. 응답대기라는 거는 이미 끝난 거야. 내가 이겼지. 지금 사룡이 없는 거예요, 이 친구는. 어. 음. 어, 이야기 씨발. 아, 씨발. 안 돼! 아!
嘘でしょ。
염병할 게임.
아, 버그예요! 아, 이거 아닌가? 클락 너무 느린 카드냐, 이거 이제는? 맞나? 클락 너무 느린가? 클락으로 정리해야 되나? 아, 존나 못한다뇨. 아, 옛날 클락 존나 셌지. 어? 언리미티드의 핵심 카드. 니들이 뭘 모르네. 지금은 지금이다. 말이 심하시네요.
ようやく私の出番みたいね。私こそ至高の美。
개빡치네. 클락 핵심이었지. 세 장 꽉이었지. 혼돈니치요? 덱 가져오세요. 덱 가져오시면 할게요. 혼돈니치는 지금 생각도 안 나네요. 저는 이 녀석의 명치를 갈아버릴 생각뿐이에요. 어?
禁断の魅惑あな たに。
야, 이거 바운스 시키면 어떻게 되냐? <laughs> 무슨 일이 벌어질까? 어, 다 있어세요. 예. 그 카드 다시 써오세요. 아시겠죠?
禁断の魅惑あなたに。
이런 씨.
救いますから。
新たな 知識。
보세요, 보세요. 클락! 얼마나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이 퍼포먼스. 내가 봤을 때는 이거 호줌이 안 나옴. 내가 이거 절대.
認めて差し上げましょう。
그렇지! 병신. 이거 나와있는 순간 끝난 거지.
やりすぎちゃったみたいね。
내가 절대 이거 정리 안 해주거든. 얘가 졌어요. 내가 이겼죠. 이게 실력이에요, 님들. 아, 뉴비 아니에요, 저. 무슨 소리예요? 제가 클락수니까. 아, 실력자구나. 그 덱을 쓰는구나 하면서 나간 거지. 엠지? 마그네슘이냐?
ようやく私の出番みたいね。邪魔するなら引け。
Let's fucking go. 아, 아니에요. 그런 한심한 소리 하지 마세요. 내가 광의 천사 가지고 있으니까 나간 거지.
救いますか ら。
이거 보는 순간 얘도 나갈걸. 망가. 한심한 녀석. 또 클락 쓰나 내가. 클락 쓰는 순간 큰일 나는 거야. 절대 필드.
新たな知識。
한국인 아닐 수도 있어 이거. 한국을 좋아하는 일본인일 수도 있어.
이 무지개의 빛 쓴 다음에 대지의 정수 딱 써주는 이런 플레이. 완벽한 플레이. 음, 이게 바로 벽deck. 아실라나 몰라. 호지민은 절대 필드를 안 낸단 말이야. 한 번에 내가 지금 오티케이를 내지. 그렇다면 내가 선택할 건 뭐야? 술법 쓰고 화살 쓰고.
対処する。
안 죽겠지. <laughs> 안 죽겠지, 안 죽겠지. 안 죽겠지. 안 죽겠지. 아, 안 죽어, 안 죽어. 걱정하지 마세요, 님들. 지금 이 아홉 장으로 뭐가 될 거라는 <laughs> 생각 절대 하지 않거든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제발요. 안 나오겠지. 에이. 안 나와요. 그쵸?
握りつかむ。
병신이 되었네요. 예.
若葉を通す義理はない。
와카타오 타오수이었나.
水晶は奥深なので。
한심하구나. 그래. 정말 한심해. 삭.
救いますから。
삭. 삭.
胸に灯る輝きを。行くわよ。
나 이거 어떻게 이길지 알았음.
そ の思い解き放束ねましょう。
승리의 공식.
私が倒れても。
끝났다 이거. 지금 보이세요? 내가 이긴 거 지금 보이셔야 돼. 질 수가 없어요 이거. 육 턴이면 끝나. 이 파식의 집행. 삭.
奥歯ガタガタ言わせてやるわ。
心も指も汚れて汚い。かけよ。
그렇지!
適当でいっか。
よどみよ、手中にて消えろ。
私の負けだ。
흠. 뭐 호즈미 같은 거 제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한 끼 식사죠.
やりすぎちゃったみたいね。
아, 존나 쉽네 게임. 아, 왜 이렇게 쉽지? 와, 벌써 이 승. 말리지만 않으면. 근데 도로시가 나온다? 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지.
아, 또 엘프, 또 엘프, 또 프, 똥프.
ようやく私の出番みたいね。
아이구야, 엘프 참나.
トリマ、やろっか。
정말 재밌는 일이네요. 예. 왜요? 좋은데요? 나빠요? 아니거든요? 지금 상황 좋은 거 보세요. 벌써 이 승이나 했다고요? 내가 이걸로 또 진출을 해 사 승을 한다? <gasps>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런 쌉고수가 있나. 도로시 왔습니다. 이 게임 이겼어요. 질 수가 없습니다. 이런 씨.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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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한테 이러는 거죠?
天使とは戦士の異名。
휘황의 전사. 어라?
より早く。
뭐하냐 너? 뭔 덱이지? 얼, 아니! 야, 전사연총이라도 넣어야 되나 이거?
天使とは戦士の異名。ついてこい。
졌나요? 어! 지랄하지마, 지랄하지마.
奥歯ガタガタ言わせてやるわ。
지랄하지마, 지랄하지마, 지랄하지마. 내가, 내가 질 리가 없어! 어! 어!
より早く。
그렇지. 아, 나 또 사 승 하겠네, 이거. 아이, 참나. 미안해서, 어떡해, 님들. 내가 지는 거 보고 싶었을 텐데, 개같이 또 이제, 이기고 말이야.
天使とは戦士の異名。
어, 씨발. 뭐하냐! 뭐, 뭐, 뭔 덱이냐, 너? 바운스 덱이냐? 이상한 새끼일세.
炎、雷、センスね。
行くわよ。
水魔法もう古くね？
水晶は奥深なのです。杖はぐるりん。ミラクルドッパー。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laughs> 아, 씨발. 음. 그래요.
救いますから。
真実だけで十分さ。
도와줘요 도로시!
大本命の登場ね。
見えてないのか？
아 씨발. 이겼냐? 내가 이겼나? 내가 이겼나? 나의 승리인가? 도로시를 왜 쓰냐고요? 멋지잖아요. 이쁘잖아요. 귀엽잖아요. 마법의 도로시와 함께라면 우리는. 그럼요. 도로시 존나 이쁘.
借りたいなら止めはしない。
足りないのです。行くよ。
내가 이겼네. 환수의 사자 접근 한심한 덱이네요.
厳重には借りがある。
아, 질 수가 없구만 내가. 뭐 저런 카드를 쓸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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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天使 とは戦士 の異名。ビー イング上等。では、お愛想で。
<laughs> 오! 아! 우후! 나가 임마.
ましゃあない。
뭐,
やりすぎちゃったみたいね。
뭐 요런 일이 뭐 일상적으로 발생하는 거죠. A조 사 승 뭐 맛있게 먹는 법 항상 공유해드리니까 참고하세요. 이 덱 굉장히 좋은 덱이네. 어, 아주 좋은 덱인데 이거? 말리질 않아요. 아 씨발 비쇼.
ようやく私の出 番みたいね。
상대가 알아서 죽었다뇨? 제가 죽인 거죠.
永遠に輝く平穏の祈り。
방금 그 어마어마한 필드 못 보셨어요? 내가 잘해서 이겼는데? 음, 이상한 소리 들리네. 음, 무조건 제가 잘했죠. 사.
救いますから。
이상한 친구들이 많아요. 나의 실력을 폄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書き上がった。
그렇지 않아요. 나의 그 필드 장악 능력.
お助けウサギです。
어 씨발.
新たな知識。
꽁승인가? 이것도 꽁승인가? 황금의 종 올리면 어떻게 될까?
休まる時はない。
황금의 종을 내가 올리면 어떻게 될까?
奥歯ガタガタ言わせてやるわ。
올리면 어떻게 되지?
水晶は奥深なのです。
新たな知識。
좋아, 여기까지. 그 황금의 종 절대 못 터뜨리지.
テネボイアに 断罪よ。
이런 씨.
邪悪を払います。
올리면 커다란 상관이 있죠. 내가 이 녀석을 작살낼 수 있다는 그런 커다란 사실.
三重の会、恐れず苦難を貫く。
얼씨구? 여기서 그럼 날 먹을 미친 새끼인가?
炎、雷、センスね。
奥歯ガタガタ言わせてやるわ。行くわよ。
水魔法もう古くね？
おごったのか。かけよ。
やばいのです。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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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安息に包まれ。
자, 끝났습니다, 게임. 여러분, 게임 끝나버렸어요.
お助けうさぎです。
미안합니다, 여러분. 내가 이겼어요. 어, 아, 씨발. 아니.
足りないのです。杖をぐるりん。ミラクルドッパー。水晶は奥深なのです。救いますから。
心も指も汚れて汚い。
真実だけで十分さ。書き上がった。
流れに乗れ。
見苦しい。
見えてないのか？
알고 있지, 알고 있지, 알고 있지. 그래서 진포 안 썼잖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가 이겼어요. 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질주가 많다고요. 어떻게 이걸 뚫겠어요? 이 한심한 녀석이. 못 뚫어요, 님들. 내가 이겼죠. 삼 딜만 들어갔냐고? 이 안식의 영역의 효과 때문임. 어디였냐?
頼りにしている。
안식의 영역이 뭐냐면은 이 코스트 마법진인데 이 카드가 슥 나오면은 다음 내 턴의 시작까지 내 리더에게 사 이상이 입는 피해를 삼으로 만든다. 요걸 부여해줌. 그래서 좋은 카드임. 오구 아이 삼. 존나 알고 싶지 않은 내용이었네요. 끝난 것 같은데?
杖はぐるり。ミラクルドッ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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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ー。水晶は奥深なのです。
新たな知識。
適当でいっか。ミラクルのデストロイ。奥歯ガタガタ言わせてやるわ。
真実だけで
에.
やば
十分さ。
見苦しい。
いのです。やっぱり私なんかじゃ。
님들 이 덱 안 써요? 아니 이 덱을 안 쓴다고?
やりすぎちゃったみたいね。
아, 존나 좋은데? 어, 무적의, 오.